화이트톤 화장실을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 드릴게요. 바닥부터 벽 전부 다 화이트톤으로 깨끗합니다. 지금 단점이 하나가 보이는데요. 넉넉하게 보시라고 창문을 막아버렸네요. 그죠? 근데 <laughs> 예, 환기는 됩니다, 여러분.
뭐였지?
안녕하세요. 친절한 김소장입니다. 오늘도 원룸 임대를 촬영하러 나왔는데요. 그 많은 방들 중에 또 오늘은 왜 이 방을 선택을 했느냐? 일단은 첫째, 다른 원룸에 대비해서 방이 엄청 넓어요. 침대가 있고 이 정도 공간이 나오는데요. 이 침대가 더블 침대거든요. 더블 침대를 넣고 맞은편에 옷장이랑 책상이랑 TV랑 다 넣었는데도 공간이 이 정도 나오면 여기에서 카페트를 깔아도 되고 식탁을 하나 넣으셔도 되고 소파를 하나 넣으셔도 되고 공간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넓지만 또 월세는 착한 오늘 요 방 선택해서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면요. 에어컨 바로 밑에 침대가 있어요. 혼자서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더블 침대가 들어가 있습니다. 침대 바로 옆에 문이 하나 보이는데요. 바로 베란다입니다. 베란다로 나오시면 여기 빨래 건조대, 빨래 넣을 수 있게끔 돼 있고 바로 옆에 보면 세탁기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보일러가 있는데요. 친환경 condensing으로 해가지고 2024년도에 새로 넣으셨어요. 여기는 바로 화장실입니다. 화이트톤 화장실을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 드릴게요. 바닥부터 벽 전부 다 화이트톤으로 깨끗합니다. 거울장, 거울 다 되어 있고요. 지금 단점이 하나가 보이는데요. 거울을 조금 작은 거 다셔도 되는데 또 여러분들 넉넉하게 보시라고 창문을 막아버렸네요. 그죠? 근데 <laughs> 지금 창문 열렸어요. 환기는 됩니다, 여러분. 일단 욕실이 깨끗하다는 거. 침대 맞은편에 보면 여기는 방이 넓어서요. 뭐 옷이 많으신 분들 행거 하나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바로 옆에 책상. 나는 책이 많다. 그래서 책꽂이가 하나 필요하다. 제가 강력하게 얘기해서 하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옆에 TV 있고요. TV 다이는 이중 서랍으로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에어컨 한번 보세요. 와, 삼성 이것도 바꾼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여름에는 시원해야 되니까 에어컨 빵빵하고요. 겨울에는 보일러 바꾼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따뜻하고 이런 방 어디 있어요. 자, 그리고 주방으로 한번. 주방도 화이트 톤으로 깨끗한 하얀색입니다. 주방 싱크대도요. 이렇게 바꾼 지 얼마 안 됐어요, 여러분. 네, 렌즈후드도 잘 돌아가고 있고요. 바로 맞은편에는 신발장이 있어요. 신발장도 화이트 톤으로 넓은 방 찾으시는 분들도 추천드리고요. 냉장고도 여러분 화이트 톤으로 들어가 있고요. 전자레인지도 화이트 톤. 냉장고도 진짜 넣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와, 보세요. 스티커도 아직 붙어있다. 욕실, 주방 깨끗하고 가전이 깨끗한 걸 원하시는 분 요 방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린 방 깜짝 놀라지 마세요. 연식은 20년이 넘었어요. 하지만 욕실하고 주방하고 다 리모델링을 해놔서 더 좋아 보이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방 보증금 100만 원이고요. 월세는 25만 원에 관리비 포함입니다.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, 여러분? 25만 원에 인터넷 유선, 수도요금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단지 단점이 하나 있다면요, 주차 공간은 조금 협소해요. 위치 상관없이 컨디션만 본다면 요 집 추천드리겠습니다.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. 요 방이 마음에 드신다, 실물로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 저한테 전화 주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친절.